이번 헌법재판소 결정의 전체적 취지는 입법의 과정과 절차에 있어 위헌성을 확인하였지만 그렇더라도 국회의 자율성과 형성적 작용을 존중해서 법률을 무효로 하지는 않겠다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헌법재판소 결정을 두고 여러 해석들이 있지만 국민들은 기본권 보호와 직결되는 중요한 법률이 이처럼 절차와 과정을 무시하고 위헌적으로 입법되어서는 아니 된다 하는 그런 본뜻만큼은 공감하실 겁니다. 더욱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 재산과 직결된 형사 절차에서는 작은 오류나 허점도 있어서는 아니 되며 형사법령과 제도의 변경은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치열한 토론과 숙의 그리고 소수의 목소리에 대한 존중을 거쳐서 빈틈없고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검찰은 최근 한국타이어그룹, 대우조선해양건설, 신풍제약, 티몬 등 주요 기업인의 경제범죄 그리고 여야 국회의원을 포함한 정치권의 부패범죄 등을 엄정하게 수사하거나 기소하였습니다. 성폭력, 스토킹, 전세사기, 보이스피싱, 아동학대와 같은 민생범죄에 철저히 대응하는 것은 검찰 본연의 책무이고 공동체의 토대와 가치체계를 허무는 부패범죄와 경제범죄에 엄정하게 대응하는 것 또한 검찰에 주어진 막중한 사명임을 꼭 잊지 않아야 합니다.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두지 말고 누구에게나 동일한 기준과 잣대로 엄정하고 공정하게 적용하고 집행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의 인생에도 또 어느 조직이나 기관에도 항상 좋은 환경과 여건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나무를 심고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어야만이 꽃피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과정이 힘들고 절차가 어려워도 꾸준히 노력해야 그 열매를 우리 또는 우리 다음 세대가 거둘 수 있게 됩니다. 구름 낀 날에도 해는 떠 있고 비 오는 밤에도 별은 빛난다고 하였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 모두 서로 돕고 격려하며 한마음으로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는 책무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대하고 또 믿습니다. 고맙습니다.